사운드가 좀 작으니까 키워. 영어밖에 없어. 그러니까 영어 번역 너네가 해줘야 돼. 자, 이번 게임 The Radio Tower입니다. 이 게임은 라디오 타워를 고치러 올라가면서 일어나는 뭐 이상현상 같은 건가 봐요. 이상현상은 아니고 뭐 괴물? 귀신? 커신?
Hey, Johnny, Johnny. Sorry for the short notice, but we really need
잠깐만, 소리가 너무 크네.
communication in that area restored as soon as possible.
Don't worry, boss, you're paying me triple the usual, so I'll be quick.
<laughs> That's the spirit.
응.
Just remember, the tower is right on the edge of the evacuation zone, so lay low, right?
뭐라는 거지? 너무 빠르다. 뭐 아무튼 내 보스랑 통화를 한 건데 뭐를 존나 빨리 하겠대. 내가 빨리 고치겠대. 억양도 좀 듣기 힘들고 너무 빠르네. 그러네요. 오, 담배 피나? 어? 저거 뭐야? 야, 너 뭐야? 어? 사라졌다. 아, 입김이구나. 그랩 the. 어? 뭐라고? 이거? 벨트 챙겨. Get on the. 어, 곰이다. 새끼 곰인가봐. 아, 고양이네. <laughs> 고양이구나. 아무튼 가봅시다. 응? 응. 자, 이거를 Lockdown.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래 보고. 아, 짚고 클릭. 아, 이렇게 확대해서 클릭해야 되네? 오케이. 아하, 이렇게. 오. 야, 잠깐만. 너 미쳤니? 예은아? 너 지금 고양이 맞았어? 야, 이 쓰레기 같은 이예은! 대사로 뭐라 그랬는데? 대사로 뭐라 그랬는데?
진짜? 고양이, 이래서 씨발 사람은 공부를 하고 살아야 돼. <laughs> 이래서 씨발 사람은 공부를 하고 살아야 돼. 어? 진짜. 아이 깜짝이야. 이거 근데 내가 다 이렇게 분해하는 게 <laughs> 맞을까? 좀 의문이 드네. 근데 라디오 타워 뭐 무서운 거 있나? 이거 무서운 게임 맞아? 어 깜짝이야. Easy 까까 bro? 야, 라디오 타워 이렇게 높아도 되는 건가 이거? 근데 고치는 건데 내가 이렇게 다 박살내면은 괜찮은 걸까? 뭐 일단 다 해버려. 되잖아 뭔가. 응? 응. 높다. 야, 이거 뭐 천국? 뭔 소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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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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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뒤에까지 왔었어! 뒤에까지 왔었어! 뒤에까지 왔었어! 야! 와! 액! 야, 이거 어떻게 깨? 야, 이거 어떻게 깨? 자, 자. 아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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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야, 이거 엄청 쉽지가 않다. 자, 속삭! 속삭! 오케이? 속삭! 준비됐어. 가! 가자. <laughs> 존나 느려. <laughs> 존나 느려, 씨발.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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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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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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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니? 어떡하니? Nice, nice. 어? 안 오나? 어? 아. 옆에 포스터 뭐였어? 나 영어를 못해가지고 몰랐어. 야, 저기 불타는데? 어? 뭐? 무슨 일이야? Answer the phone. 여보세요? 어? 뭔 소리지? 이거는 파파고 돌릴 수 있잖아. 시간을 주겠지? 다들 괴로워하고 있지만, 괜찮아. 파파고의 시간을 줘. 어디 보자. 파파고가 어딨나?
자자자자. 혼자서 탈출 아니면 회사 복구 연락? 회사에게 알리기. 아래는 혼자, 회사 혼자, 회사 혼자. 근데 탈출, 그래, 회사한테 알려볼까 한번? 궁금하니까. 갔다. 뭔가 비행기가 갔는데? 어? 어? 오, 라디오 타워! 라디오 타워! 아! 에!
Thanks to the sacrifice of a brave worker fixing the only radio tower connecting Crimson Pine City, the company could act quickly and take care of the issue cleanly. Now we are continuing with the usual process.
어? 게임이 좀 짧네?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보자. 혼자 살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긴 해. 일단 고양이 맞는 건 하지 말자. 그러게요. 세상에 괴물이 퍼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뭐 어차피 이 세상 멸망할 건데 굳이. 깜짝이야. 굳이 저건 하지 말자. 문 닫는 거 하지 말자. 그니까 퍼지기 전에 회사가 그러면은 터트려버린 거구나. 놀래라. 게임이 짧지만 신박하네 꽤. 그래도. 털이 거미 마냥 있대요. 자, 이제 나타나겠군. 온다. 와라.
이젠 고수거든요? 야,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지? 저 친구? 이거 죽을 때마다 설마 뭐 쉬워지는 그런 건가? 야! 깨! 아! 나 진짜 빨랐는데? 이상하다? 진짜 죽을 때마다 쉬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야야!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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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스코어리 좋아. 얘 새끼야. 새끼. 자, 이건 뭐라고 쓰는 거냐? 아, company가 내가 필요하대. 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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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노바. 사건은 다가와, 아, 오, 에. 첫 판은 무조건 잡히게 뒀나, 진짜? 그런 느낌이죠. 그래갖고, 전화를. 우린 좆됐어! 어디에도 있다! 시티는 끝났어. 듣고 있냐, 진짜 조니? 빨리! Company가 필요하다. 조카. 미안해요. 저는 죽고 싶지 않아요. 어?
6 months after the virus started spreading, today, humanity's last hope, the Greenland Fortress, has fallen.
6개월이 지났고.
The vaccine research has completely halted. We advise that you stay close to your loved ones and enjoy the end peacefully.
백신?
This is all from me today. And remember, stay strong and lay low.
헐. 좋은 마지막이 되세요. 저희는 씨바 뭐 멸망했으니까 뭐 천천히 뒤지든 말든지 이런 뭐 글이 나왔네요. 결국 저 하나 살고 살자고 지구 <laughs> 멸망에 6개월 더 살았네요. <coughs> 뭐 이런 게임이었습니다. 되게 신박하고 재미가 있었다.